이제 민수기 21장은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 그 38년을 광야 방황 생활을 마치고 가데스에 이르렀고, 그래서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일 첫 번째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러 와가지고 몇 사람을 사로잡아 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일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허락을 하셨을 때에 이스라엘이 그 땅 사람 가나안 아랏 왕들을 쳐서 그리고 그들을 다 구출을 하고 그들을 멸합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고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호르마는 완전히 다 파멸되고 파괴되고 하나님 앞에는 다 봉헌된다, 바로 그런 개념인데, 근데 이 사건은 이제 앞에 38년 전에 민수기 13장 14장에 불신의 정탐꾼들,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정탐꾼들이 들어갔다가 나와서 불신의 보고를 하고, 그리고 이제 백성들이 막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징계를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때에 백성들이 우리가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가라고 하지 않았는데 자기들끼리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장소입니다. 그래서 그 네겝 그리고 결국은 호르마까지 도망을 오게 되는데, 그때는 그래서 올라갔다가 결국 실패하고 호르마까지 도망을 왔습니다. 그러니까 38년 전에 실패했던 그 장소, 그 일들이 이제 38년이 지나고 이제 가나안 땅 입구에서 바로 이제 그 모든 실수가 회복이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실 때에 그들의 옛날의 실수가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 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렇지만 또 하나님은 이 에돔 땅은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에돔 땅으로 들어가면 이 홍해길이라고 하는 것이 저 북쪽 요단강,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사해 밑으로 해서 이 홍해까지 아주 이 골짜기입니다. 큰 골짜기로서 넓은 평야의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로 쭉 거슬러 올라가기만 하면 아주 쉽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의 땅을 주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시고 그들이 이제 에돔 땅을 우회합니다. 우회하려고 할 때 4절에 보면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길 때문에 백성의 마음이 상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냥 가로질러 가면 평평한 이 평지에서 그냥 수레 끌고 뭐 양떼 소떼 끌고 쉽게 갈 수 있는 곳인데, 이제 에돔 땅을 둘러서 우회를 합니다. 그 또 우회도 서쪽으로 가면 더 쉽습니다. 가나안 땅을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근데 동쪽으로 에돔 땅을 돌아서 이렇게 우회를 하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상합니다. 왜냐하면 그 동쪽에는 그 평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높은 산맥이 있습니다. 산맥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니 한 사람이 등산을 하고 산을 넘어가는 것도 힘든데 그 많은 사람들이 소떼 양떼 거느리고 이끌고 이삿짐 그 모든 장막 다 그렇게 짊어지고 그 산을 넘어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시느냐? 백성들의 마음이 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우리가 참 하나님 우리에게 좀 편안한 생활을 주시면 좋겠는데 힘들고 어렵게 만들고 또 고생고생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당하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늘 불평과 원망입니다. 그것이 광야 백성들이나 지금 우리나 별 차이가 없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하여튼 길로 말미암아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은 또 징계하십니다. 불뱀들이 나와서 사람들을 물고 사람들은 불뱀의 독사의 그 독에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서야 또 뱀에 물리고 나서야 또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호소를 하고, 하나님은 또 그러면 모세에게 하나의 해결책을 놋뱀으로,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높은 장대에 매달고 그 장대 위에 있는 놋뱀을 쳐다보며 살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줍니다. 결국 쳐다보면서 산다는 얘기는 믿음으로 봐야 그것이 다시 살아나는 치유되는 일이 되겠고, 이 장대 위에 높이 달린 이 놋뱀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자신이 십자가에 높이 달릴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상징으로서 주님께서 해석을 해줍니다. 결국 이 놋뱀을 높이 달린다는 얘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얘기고, 그것은 바로 구원의 표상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살게 될 것이다 하는 것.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범죄한 백성들이긴 하지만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첫째는 옛날의 실수가 회복되게 하시고, 두 번째는 뭔가 불신하고 불평하고 원망했지만 그래서 벌을 받지만 또다시 회복할 수 있는 십자가를 통해서 또다시 치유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요단 동편 땅으로 동쪽에서 쭉 광야를 거쳐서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몇 지명을 쭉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브엘까지 이르는데 16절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하나님께서 물을 주겠다고 말씀하시고 우물을 주셨는데, 근데 이제 그 우물에 대해서 노래할 때에 사람들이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그러니까 지팡이, 이 홀, 규, 이 조그마한 막대기 가지고 우물을 팠다는 것은 그만큼 이 우물물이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터져 나왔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너무 쉽게 파졌다는 얘기고, 결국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 물도 우물도 그렇게 쉽게 주어진다는 것. 하나님이 무엇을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계속 살펴볼 수 있는데, 하나님은 이들에게 이처럼 이 불뱀에도 치유되게 하시고, 또 비록 이 광야 생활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물을 주시면 그냥 지팡이만 갖다 대어도 물이 솟아날 정도로 우물물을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렇게 되고, 결국은 이제 비스가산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 21절부터 보면 그 지역은 이제 아모리 왕 시혼이 다스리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 시혼, 아모리 왕 시혼이 견고하게 다스리고, 그래서 처음에는 에돔 족속들에게 한 것처럼 우리가 길을 좀 빌려달라, 잘 지나가겠다고 하니까 하나님 그 시혼, 아모리 왕 시혼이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허락하지 않았을 때에 이제 시혼이 이스라엘을 오히려 공격을 해옵니다. 그때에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이제 호소를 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허락하심으로 결국은 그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다 무찌르고 오히려 아모리 왕 시혼의 땅을 차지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허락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24절, 23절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 침으로. 그래서 이 이스라엘을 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오히려 그 땅을 치고 그 땅을 다 정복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의 땅, 넓은 땅이 또 이스라엘 영토가 됩니다. 나중에 이제 더 올라가서 이스라엘 이제 두 지파 반이 이 땅을 차지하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21장을, 민수기 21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자기 백성들에게 무엇을 허락하시느냐. 허락한다는 개념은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에돔 족속의 땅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기를 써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기를 써도 안 되는 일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 그 백성들을 위해서 뭘 허락하시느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복들이 무언가 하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실수의 회복, 그리고 또 이 범죄했던 그 어떤 잘못에 대해서도 다시금 치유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 그리고 그 광야에서도 우물물이 솟아나는 생명의 물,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땅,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 모든 것들이 주어집니다. 근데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민수기 21장을 통해서 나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은 과연 나에게 무엇을 허락하고 계시는가, 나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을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있지는 않는가? 그건 결국은 헛수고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을 하는 것은 모든 일에 있어서 100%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문제는 무엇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지 허락하지 않았는지를 우리가 잘 모를 때가 있다는 것. 그래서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긴 하지만 하여튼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를 믿고 말씀을 신뢰하며 나아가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모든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실수도 회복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상처도 치유될 수 있고 메마른 땅에 생수가 나기도 하고 또 없던 그 큰 넓은 땅도 차지할 수 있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 모든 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은 내게 무엇을 허락하셨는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에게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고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찾아 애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오늘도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는 복된 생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것을 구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열심히 구하고 찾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놋뱀을 그냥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 이 생명을 하나님 허락하셨는데 그것을 얻는 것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믿음이 필요한데 믿음으로 보면 사는 것인데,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을 풍성히 누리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기 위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로 가게 하시고, 그것이 그들에게는 참 괴로움도 되고 힘든 고난이 되어서 원망과 불평이 나왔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더 넓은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더 많은 것을 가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이었는데 우리가 그걸 모를 때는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뜻대로 모든 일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인도하시오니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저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사람의 그 상식과 사람의 소욕과 사람의 어떤 계획을 따라서 일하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무엇임을 알고 그 허락을 구하고 그 허락에 따라서 모든 일에 열심을 품는 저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아는, 그리고 그 뜻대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날 하루 온 성도들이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 자녀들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든지 오직 하나님의 형상을 힘입은 자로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재건교회와 또 우리 서울로의 모든 교회들까지도 주께서 기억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귀한 일들이 우리 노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옵소서. 육체의 연약함 속에 있는 이들을 치유하시고 강건케 만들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허락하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것을 구하고 취할 수 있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비는 우리 모든 기도를 주께서 들응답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